<laughs> 진짜 있음. 페브리즈 아니고요. 가성비 좋은 다이소 1,000원짜리 향수 추천드립니다. 궁금해서 사봤거든요. 이거 7번이 진짜 냄새 좋음. Cotton and Musk 이거 추천드립니다. 이거 좋아요. 아 진짜로. 아 진짜로 좀 진짜로. 페브리즈가 더 비싸네. 페브리즈보다 싸고요. 이거 7번 진짜 좋음. 이 사람도 7번 샀네. 아 이거 진짜 좋아요. 이거 좋아. 냄새 좋아. 냄새 좋아. 저 7번도 써봤고 5번도 써봤고요. 5번도 써봤고 8번도 써봤고 냄새 좋아요. 냄새 좋아. 좋아 좋아. 1,000원밖에 안 함. 네. 몇 번 쓸 수 있냐고? 몰라. 근데 확실한 건 그거야. 작년에 샀는데 저 지금도 있음. <laughs> 작년에인가? 좀 궁금해서 사봤거든요. 겨울에. 근데 아직도 남아있어요. <laughs> 가성비 지림. <laughs> 그냥 안 쓴 거라고요? 아, 그만큼 용량이 많다는 거잖아. 그만큼 용량이 많은 거지. 그만큼 가성비가 좋다는 거죠. 대략 1시간에서 3시간 정도의 지속력이다. 오, 좋네요. 좋네요. 1,000원으로 1년 버티기. 좋네요. 정말 강추드립니다.